쓰리랑 하루 종일 불러버려 그냥. <laughs> 아이고, 그러잖아. 아까 많이 오셨더만 다 가버렸네. 어떻게 먹을까 지랄하고 큰일 났네 이제. 아유, 그냥 노래 신청 하나 하시오. 노래 좀 하게. 보릿고개 아까 했잖아 저기서. 어? 몰랐네. 뭘, 뭘, 뭘로 지랄하고 열자서 온 거 다 알고 소문 나가지고 사람들 나왔구만. 노래 제목이요? 가수가 누구예요? 뭐, 우연히에 몰랐네. 우연히에 우연히는 안 해 내가. 그거 말고는 모르겠네 진짜. 몰랐네. <laughs> 어? 언니도 노래방 가서 하면 되지. <laughs> 어. 아이, 이왕 나왔으니까. 그러잖아 우리 저기 술도 한 잔씩 드시면서 혹시 듣고 잡은 노래 있어요? 없죠? 예, 술이나 많이 드세요 그럼. <laughs> 여기 엄마들은 뭐 없어요? 없어요? 음, 아무 생각도 없네 그냥. 네, 하고 싶은 거 할게. 그러면은 나왔으니까 <clears throat> 목풀이로다가 남지씨, 남진 선생님의 빈잔 한번 흘라요. 좀 쳐, 쳐지나? 어? 어? 아니 기다려봐 언니, 너 말고 있잖아요. 어, 뭐라고? 응. 둥지. 뭐 둥지가 아니야. 빈잔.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어리는 그 잔이 아름다워. 아이, 그냥 가만 듣고 있어 그냥. 응. 빈잔 하나 주세요. 차렷 경례. 어, 제 혹시 박수 쳐도 되고 안 쳐도 되고 그래요. 어, 아싸, 아싸, 아이고, 싸, 싸, 싸. 그대의 싸늘한 눈. 나는 저기로 주면 안 되나? 알았어. 키! 키! 아이씨. 리듬도 못하겠는데, 이거 지금. 그치? 잔잔하게 나가요. 요래야 또 술 맛이 나지. 아. 아. 띠띠띠디디디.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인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. 내 마음도 따라오네. 가요 나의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을 빈술잔 들고 취하는 것 그대여 나머지 서른 나의 빈잔에 채워주. 아, 뭘 또 주려고 또. 아마 참 이 노래 마음에 안 든다면서 주긴 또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 큰 돈을, 어, 사랑을 나로 한다고? I love you. 개이산이라 눈가에 고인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. 내 마음도 따라오네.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을 빈술잔 들고 취하는 것 그대여 나머지 서른 나의 빈잔에 채워주 나의 빈잔에 채워주. 아이, 어디 혼자만 마음에 들었나 봐. 아, 딴 사람들은 뭐 그지 치다보도 치다보고 있고 환장하겠네. 나 그지 같아요? 아, 지금 오늘 스타일이 완전히 망가지는데. 그지같이 쳐다보고 있을 때는 좀 세련되게 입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안 그래요? 아유 참.
진짜. 내가 옷을 안 벗으려고 그랬거든. 오늘은 진짜 첫날이고 해가지고. 내일부터는 나 옷 삼십 장씩 입고 나와갖고 삼십 장씩 벗네 이제. 그거 한번 볼래요 내일? 내일도 나와서 볼래요? 아우, 내가 진짜 오늘 옷을 안 벗고 차분하게 좀 조신한 여자로 살으려고 그랬더니 지랄하고 박수도 안 쳐주고 언니 너만 치고 참 환장하겠어요. 아유, 이럴 땐 앵콜로도 하나 더 가야지. 조금 빠른 노래로 하나 할까? 빠른 노래, 신나는 노래. 괜찮겠어요? 그리고 자고로 신나는 거 신나는 거 너무 좋아하지 말어. 예? 애들, 요만한 애들은 피아노부터 가르쳐야 돼. 피아노. 알지? 왜 그런지 알지? 너무 빠른 거부터 애들이 그냥 막 배우자뇨? 그러면은 나중에 조용한 클래식이나 조용한, 조용한 노래를 들을 줄을 몰라. 응. 조용한 거부터 해야 커서도 신나는 것도 자동으로 들리네. 알았지? 애들도 생각이 없구나, 여기는. <laughs> 네, 한번 해보세요. 네. 어우, 여기는 기차역도 없는데 어떻게 애들이 이렇게 많을까? <laughs> 하나같이 이쁘게 생기긴 생겼네. <laughs> 다음 조금 빠른 노래 하나 할게요. 신청곡 없으니까 내 맘대로 할게요. 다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안동역 한번 할까? 다 알죠? 응, 안동역 할게. 그거 안동역. 경주역은 있잖아. 경주역으로 바꿔서. 차렷! 차렷! 경례. 줄라면 갖고 나온 거 그냥 주고 가. 아니, 나 여기 지금 마무리했잖아, 마무리. 노래가 끝날 때는 어떻게 해야 돼? 딱 해야 되잖아. 그 밑에서 디스코 하나 더 해야 돼. 그, 그 시기 뭐야? 그 언니 코인 노래방 가면 돈 넣고 노래 부르잖아. 안 넣고 불러라? 요즘 안 넣고 불러? 아이씨, 극장에 가서 영화 볼 때 표 먼저 끊지 않나? 아이씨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. 얘기 좀 해줘봐. 뭐라 그래야 돼. 아이씨. 그 언니 너 혼자 쳐, 그럼 여기서. 쟤도 쳐야 돼? 아이씨. 아니, 둘이 와, 일리, 그럼 이제. 어, 아이씨, 참. 아, 참. 얼른 와. 아, 아이씨. 일로 와, 일로, 일로 와. 아이씨. 나 오늘 이런 일 아니거든요, 솔직히. <laughs> 아같이 세련된 것이 좀 이래. <laughs> 그렇지. 옷 입고 노는 거야. 어, 어, 알았어. 미안해. 내가 사람을 잘 못 볼 때도 있어. 응. 뭘.
아니 근데 언니 너는 혼자 살아요? 지구석에 서방 없어요? 아니 가만있어 봐. 서방도 없게 생겼네. 군대가 툭 쳐져가지고. 아이, 약 올리게 뭐야. 약 올려. 내가 돈 받고 약 올리는 거 봤어? 아니요. 그래도 나, 나름대로 맛있게 생겼다 그 얘기 하는 거야. <laughs> 괜찮. 아이 기다려. 신나는 노래 하나 더 할게. 차렷, 내가 차렷하고 인사하면 앞에 보고 인사하고 해야 돼. 여기 옆으로 서 언니 너도. 응, 그렇지. 차, 아직 내가 차렷하고 인사하면 해. 응. 그치. 그리고 여기 봐봐. 여기는 내가 신발 벗고 다니지. 여기 무대에 올라올 때 신발 벗고 올라와야 돼. 데려가면 막 올라오면 안 돼. 알았지? 응. 차렷해, 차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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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차렷. 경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젖을 가리고 하는 거야. 어, 아니 한 손만 가리고 한 손은 차렷하고. 그렇지, 그렇지. 언니 너도 그렇게 해. 응, 알았어. 에이씨. 잠깐 인사 좀 이따 해. 자, 차렷. 경례. 신발 벗었지 다. 그렇지. 그리고 앞에 보고 저 앞에 보고 나를 쳐다보지 말고. 백댄서가 나를 쳐다보고 있어. 그렇지.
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저 혼자 진 채 고달픈 인생길 허덕이면서 어서와요 엉덩이여 눈물로 보냅니다.
야야야, 야 너희들도 신발 벗고 올라와야 돼. 어, 신발 안 벗으려고 올라오면 안 돼. 다들도 신발은 잘 벗네. 아, 안 올라올 줄 알았어. 뭐 애들이 이렇게 춤을 잘 춰, 여기는. 다 공에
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우는데 참아야만 한다고 내 실실은 내 말을 달래며 가네. 빗발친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어서와요 앙당이여 눈물로 허내는 여자의 인생.
하나, 둘, 셋, 넷, 자, 끝, 끝. 아, 이거 마이크는 안 돼. 아니, 아니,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. 어, 어, 어. 스카우트? 아니, 지금 삼백 명 밀려있어. 어, 언니는 삼백일 번째. 미리 전화번호 적어놓고 가. 안 돼. 삼백 명 밀려있다니까. 삼백일 번. 어, 저 언니 삼백이 번. 아, 못생긴 걸로 하면 안 돼. 여기 엿장사 각설이들은 인물 보고 뽑거든. 언니 너는 딱 얼굴이 각설이 얼굴이야. 분장 안 해도. 어, 딱 이 얼굴이면 엿 잘 팔게 생겼어. 그렇지. 해체 가서 뭔 일을 해지라고 엿이나 팔면 되지. 어. 그래서 좀 대기 번호가 좀 많아갖고 기다려야 되는데. 어. 아니, 삼백일 번이면 내가 봐도 가만히 보니까 육 개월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. 아니야, 육 개월 기다리면 돼. 어, 지랄하고. 아, 여, 엿장사 안 한다고. 아, 여기가 경제, 경상도가 맞긴 맞네. 에이씨, 시끄러 죽겠네, 지랄하고, 씨. <laughs> 아니, 여기 경상도 오면은 엿쟁이, 엿쟁이 한다고 그러더니 진짜 엿쟁이라고 그러네. 아, 엿쟁이 아니고, 저 서울 가니까 뭐라고 붙이냐 하는지 알아? 엿장사님 오셨어요. 이렇게 사자를 붙여야지 지라고. 엿쟁이가 뭐야, 내가. 멋쟁이? 아유, 뭐, 시끄러, 새끼야, 너는. 이 엄마들이 얘기. 언니 네 거야? 아니지. 그래, 새, 새끼 그건 아니고, 너 시끄러, 이쁘나? 됐냐? 아, 요즘 애들 앞에서는 뭐 말도 못하겠어, 지금. 환장. 야, 너는 주인도 없냐? 너, 아니, 주인이라 가. 엄마 아빠 어디 계시냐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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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디, 어디? 어디, 거기요? 거기요? 아유, 내가 잘 데리고 있을게요. 예, 아이, 참. 아이, 돈을 받아놔서 내가 진짜 <laughs> 하지도 못하고. 아, 잘 데리고 있을게요. 아이고, 참 이쁜 딸을 낳으셨어요. 아이고, 참 귀여워라. 깜찍하네, 그냥. 아이고, 참. 아이고, 씨, 내가 진짜. 근데 아니, 잘 놀긴 놀았는데 앵콜도 안 하시오, 여기는. 다 같이 앵콜 한번 해주시오.
아, 그래요. 그러면은 요즘은 애들도 많으니까 애들 좋아하는 뽀로로 한 곡 하고 갈게요. 왜? 그건 안 돼? 하지 말래. 아씨, 뽀로로 한번 하려고 그래. 그러면은 방구쟁이 뿡뿡이 하나 해도 되겠어요? 안 돼. 아씨, 애들 많아서 하나 해주려고 그랬더니 또 그거 안 되겠네. 예? 아기상어, 그렇지, 아기상어. 아기상어는 애들이 싫다고 그러네, 이제 내가. 아, 여기는 뭐 애들이고 어른이고 말이 이렇게 많아 그래. 동네가 시끄러워 죽겠네, 진짜. 내가 전국을 다 돌아다녀도 이렇게 시끄러운 동네 오늘 처음 봤네. 아, 네, 진짜. 그래, 네가 해달라는 건 해줄 테니까 좀 이따 어른들 다 가고 나서 시켜줄게. 그때가 언제냐면은 새벽 두 시 반 정도 될 거야. 그때 와서 내가 해드릴게. 응, 알았어. 내가 잘하는 노래도 한 장 할게. 그럼 혹시 좋아하는 노래 없지요? 진또배기. 아, 그 노래 더럽게 어려운데, 씨. <laughs> 그래, 그래도 바닷가 왔으니까 풍어, 풍년이 한번 해야지, 그러면. 근데 내가 가사를 봐야 돼. 진또배기 한번 할게요. 어, 진또배기 갑니다. 진또배기. 차렷! 차렷! <laughs> 언니, 너는 차렷 안 해도 돼. 이 언니는 해봤으니까 차렷해. 차렷! 경례할 때 젖 가리랬지? 응. 그래. 차렷! 경례! 아싸! 내 박수 치면서 가자! 아싸! 세! 아! 아이고! 그 신발은 자동으로 벗고 오는구나, 이제. 아, 너무 비비지는 마라. 나도 안에 뭐가 있어서 <laughs> 부담스럽거든.
해야지야 거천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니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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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 새만 숫대에 앉아 붉은 바람을 막아주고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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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진 바다 고기면 바다의 심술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 어야 아이 어야지 아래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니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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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세 춤춰 춤춰. 아 배 띄워라 노를 켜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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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새만 콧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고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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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을진 비바람 견디고 바다의 심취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디야 풍악을 울려라 안설이다. 신나게 춤을 춘다 풍년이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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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하하 알야디야.
차렷! 어디가 어디가 인사하고 가. 자, 앞에 보고 앞에 보고. 차렷! 경례 젓가리고. 그렇지. 엿장 살려면 이런 거 해야 돼. 어, 그러니까 육 개월 후에 오면 돼. 그냥 전화번호 적어놓고 가고. 어, 알았어. 잘하긴 잘하네. 그래도 좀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한 삼 개월 만에 될 수도 있어. 어, 기다리고 있을게. 아유, 응. 아, 얼굴이 딱 엿장사 얼굴인데. 아, 아깝긴 아깝다. 빨리 데리고 가서 옆 팔아먹고 싶은데. <laughs> 하여튼 고마워 언니. 아유, 봐봐, 웃는 것도 엿장사 얼굴이야. <laughs> 괜찮여. 아유, 근데 혼자 사는 거 맞아? 신랑 없어? 어, 여기는 있다 그러고. 신랑, 어, 돈 벌러 가서 뒤져버렸어? 아이고, 돈 벌어다 줬는데 그래도 뒤져버렸다고 하면 되겠어. 사망하셨습니까? 네, 사망하셨네. <laughs> 사망하셨다 그래야지. <laughs> 아이, 뭘 또, 제, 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, 자고로 옛말에 남이 잘하는 거 좋은 것은 보고 배우라고 했어. 못하는 거 나쁜 것들은 보고 배우지 말고. 옛말에 맞죠? 요렇게 좋은 것들은 보고 배워야 되네. 알았죠? 보고 배워도 돼요, 이런 거는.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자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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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안 받아. 나 오늘은 돈 안 받는 거야. 노래가 뭐 있냐고 안 시켜, 멍청아. 내가 불러준다고. 아니, 너는 노래 노래방 가서, 노래방 가서 해. 떠날 수 없는 당신. 언니, 너 말고 여기다 물어보잖아, 지금. 다. 어, 뭐 없어? 어. 제목 생각 안 나? 아이씨. 에? 보릿고개 아까 했어. 아, 뒷구덩이 맥혔나. 아까 했는데. 그래? 아, 또 저, 저 언니 또 소원이라는데 보릿고개 하나 할까요? 엄마 하나 해, 보릿고개 한번 할까? 해, 해도 되겠어요? 아니, 나 부담이 싫은 게 뭐냐면, 아, 우리 엄마 다리 꼬고 앉아있어갖고 딱 쳐다보는 게 꼭 심사위원 같아가지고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 심사위원님, 보릿고개 하나 할까요? 해도 되겠어요? <laughs> 예, 아이고, 잘 부탁드려요. 예, 구십 점. 언니들도 박수 쳐, 박수! 박수 치다 보면 노래가 생각이 난다. 아, 그렇지? 자고로 내 즐거움은 내가 만드는 거야. 박수 치고 놀아야 돼. 놀다 보면 재미가 있어, 지네. 알았어? 알았지? 아싸!
따리리리라 아야 뛰지 마라 내 꺼질라 다시 오시리 보릿고개길 주님 배 잡고 물 안 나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. 속인 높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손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전이 어머님의 동심이었소.
아니, 아니, 언니, 야! 언니! 야, 여기 올라오는데 신발 벗고 올라오랬잖아, 지라고. 아, 그 신발 벗고 와야 된다고. 아무 때나 막 들어오잖아. 너 제정신이 아니구만. 이거 봐, 이거 봐요. 이거 혹시 동네 아시는 분 있어요? 없어요?
오늘 또 낮이 하도 뜨거워갖고 정신이 나갔을 수도 있어. 같은 동네 사시는 분 없어? 아무도 없어? 어? 혹시, 어, 아니, 그러니까.
적은 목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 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전은 어머님 한숨이었소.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전은 어머니 통곡이었소.
아, 아이. 이런 노래는 원래 보릿고개가 슬픈 노래인데 이 정신 나간 오빠가 와가지고 슬프지가 않고 이상해졌네. 아, 치매, 치매 왔어? 내가 네 아버지니라. 예, 예, 집구석 가서 가만히 있거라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그래. 어, 그러니까 이제 그만 나와 좀. 아, 나 노래 좀 제대로 한 곡 해게. 어, 어, 이제 가있어봐. 이럴 때는 정신없을 때는 조용한 노래하면 죽어도 못 나오네. 그쵸? 어? 그러니까, 아이, 팔라고 그랬어.